법무차관 직무대행.
아, 네.
예. 어제 국회 본회의 답변을 통해서 창원지검의 검찰 수사 보고서 보지 않았다고 그랬죠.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그 뉴스타파에 보도된 것 같은 12월 4일자 수사 보고서 자체는 제가 보고받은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언론 통해서 그 내용을 어저께 확인을 했고 창원지검에서 9월 30일자 김혜경 주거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관련 자료를 분석을 해서 11월 4일자로 수사 보고서가 만들어졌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알지를 못합니다.
오케이.
네네.
11월 4일 창원지검이 보고서를 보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을 보고 계엄의 방아쇠가 됐다는 거예요. 김용현한테 이게 나라냐? 우리가 처음 보고 나왔을 때 무속적이다. 명태균 게이트가 촉발이 됐다. 이렇게 보는데 그걸 장관 직무대행이 당시 차관으로서 안 보았다고 하는 것은 속아 웃을 일 아니에요?
아니, 그건 당시 창원, 네.
오케이, 됐어요. 지금 명태균 게이트는 방아쇠가 돼서 되고 있어요. 심지어 고발사주 손준성 대구고검 차장 유죄 판결 받았죠? 1심에서 2심에서.
1심에서 유죄, 2심에서 무죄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차장으로 있잖아요. 그분은 승진을 했어요. 그런데 명태균 씨하고 김건희하고 카톡을 주고받은 바에 의하면은 박지원이 고발사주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박지원 게이트다. 이렇게 명명하기로 두 분이 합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 날 당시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박지원 게이트다 운운했단 말이에요. 박지원 데려다 조사해봤어요? 관계 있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멀쩡한 사람 말이죠. 그 고발 사주에 지금 현 국민의힘 공천받아서 동대문 구청장하고 국정원 직원인데 제가 안다는 거예요. 임명식도 없다고 본인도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명태균, 김건희가 게이트로 임명했다 하면은 이게 모든 것이 명태균, 김건희, 윤석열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어제 국회에 백골단까지 등장했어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할 일입니까? 44명이 한남동 공관회 앞에 가서 진을 치고 윤석열 살려라? 이게 말이 됩니까? 윤석열을 만약에 공수처에서 체포한다고 하면은 수갑 채워서 끌고 가면은 국격이 떨어진다.
체포하면은 수갑 채우는 게 당연하잖아요? 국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권영세 대표가 이런 주장을 했던데 장관 직무대행 체포영장 법원에서 발부해서 저항하는데 잡아가지고 수갑 채워서 가면은 국격 떨어지는 겁니까?
네. 네.
국격 떨어지냐고요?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 저항을 하거나 할 경우에 여러 가지 장치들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치 중에 하나가 수갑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크게 해보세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왜 이게 국격이 떨어집니까? 세상에 말이죠. 윤석열 측 변호인들이 당신들이 얼마나 윤석열 김건희 때문에 우리나라 국격이 떨어졌는데 외신들한테 인터뷰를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했더라고요. 그리고 보십시오. 저희들이 법사위에서 우리 민주당 야당 의원들이 줄기차게 특검을 주장했어요. 왜? 내란 수사권이 있느냐 없느냐, 공수처가 어쩌느냐, 검찰이 어쩌느냐. 특검 반드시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정부에서 과거 관례도 있지만은 야당이 지명하는 특검을 수용할 수 없다 해서 제3자, 즉 대법원장이 추천을 하면은 거부권도 없이 임명할 수 있다고 하면은 거부권 행사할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바대로 특검의 가장 가장 중요한 점은 정치적 중립성 확보입니다. 그래서 제3자가 추천하는 방식 자체는 그런 부분의 중대한 위헌성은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국무회의에서 담당 장관 직무대행으로서 거부권 행사하자고 건의할 거예요?
이 부분은 아직 그 소위에서 논의도 남아있는 사항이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을 유념을 해서 예.
아니, 그런 문제가 해결됐잖아요.
네.
거부권 행사 진행할 거예요?
아직 거부권 행사를 논할 시기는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위원님께서 예.
오늘 갤럽 여론조사에 보면은 최상목 대행의 직무 평가에 대해서 긍정적인 게 31%, 부정적인 게 56%예요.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거부권 진언하지 마세요.
네, 잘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볼 게 아니라 하지 마시라고. 수용됐잖아요.
네, 위헌성이 없어졌으면 뭐 수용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위헌성 있다는
위헌성 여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특검의 추천권이 제3자 대법원장이 하고 대법원장이 두 분 추천하면은 야당에서 거부권 행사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이런 게 모두 해결됐지 않냐 이거죠.
네, 그 부분은 해결된 건 맞습니다.
그럼 다른 부분이 뭐 있어요?
네, 그거는 소위에서 여러 가지 한번 부분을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했어요.
유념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위원장이 국민들의 인식의 오류가 있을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곤 합니다. 방금 법무부 차관께서 그동안의 특검에 대해서 위헌성이 있었고 이번 특검에 대해서는 위헌성이 사라졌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그나마 다행스럽긴 합니다만 그동안 내란 특검 등 각종 특검이 위헌적이었다. 마치 기정사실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국민적 인식의 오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동안의 특검에 대해서 저는 위헌적이다라는 부분에 동의하지 않고 위헌적이다라는 부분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든 이번에 야 6당이 결단을 통해서 대법원장 추천 부분으로 수정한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취지는 진일보한 측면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법사위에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다른 어떠한 압력이 있어서 되돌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조배숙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